칠십이 주년 광복절을 기념하며 강남구 곳곳에서 태극기 달기 캠페인이 펼쳐졌습니다. 한여름밤 양재천 하모니 축제가 열렸습니다. 직업소개소와 함께하는 취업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 세곡동에서 찾아가는 어르신 건강정보 프로그램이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둘째 주 강남구 주간뉴스입니다. 팔월 십오일은 칠십이 주년 광복절입니다. 광복은 빛을 되찾다는 의미로 일본의 식민 지배로 긴 어둠의 시간을 보내고 해방 후 잃어버렸던 대한민국의 주권을 회복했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희생하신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의 숭고한 정신을 태극기 게양으로 함께 기억해주세요. 첫 번째 뉴스입니다. 광복절을 맞아 강남구 곳곳에서 태극기 게양을 독려하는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각 단체들은 나라사랑 태극기 운동을 전개하며 거리로 나섰습니다. 광복 칠십이 주년을 맞아 강남구 곳곳에서는 태극기 달기를 독려하는 자발적인 운동이 펼쳐졌습니다. 십일일 한국자유총연맹 서울시 강남구 지회 회원들이 출근 시간대 청담역 일대에서 가정용 태극기를 무료로 배포하며 태극기 게양을 홍보했습니다. 같은 날 청담동에서는 학생과 주민, 직능단체 회원 등이 모여 가두 캠페인을 실시했으며 윤동주 시인의 일제항거사 스토리텔링 공연, 태극기 퍼포먼스 등을 선보이며 광복절을 기념했습니다. 또한 역삼일동에서는 남녀노소 주민들이 나서 광복절 경축 행사를 마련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역삼일동 주민센터 앞부터 강남스퀘어를 오가며 사물놀이와 함께 거리 캠페인을 통해 태극기 게양을 홍보하고 손도장 대형 태극기와 태극기 포토존을 만들어 주민주도적 태극기 달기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구민들이 자발적으로 나서 태극기 달기 운동을 전개하며 광복절의 의미와 나라 사랑의 마음을 되새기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한여름밤의 무더위를 시원하게 식혀줄 하모니가 펼쳐졌습니다. 양재천 수변 무대에서 음악축제가 열린 건데요. 특히 광복 칠십이 주년을 축하하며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십이일 저녁 양재천 수변 무대에서 양재천 하모니 음악회가 펼쳐졌습니다. 도심 속 생태하천 양재천에서 열리는 이 음악축제는 특히 광복 칠십이 주년을 축하하는 무대로 꾸며졌습니다. 음악회는 판소리 식전 공연과 일 부 광복의 환희, 이 부 백성이여 일어나라로 나누어 진행됐으며 국악, 정통 클래식, 뮤지컬 등 다양한 장르의 공연으로 채워졌습니다.
젊은 판소리꾼 고영열 씨가 식전 공연으로 서막을 열었으며 올해로 창단 이십 주년을 맞은 강남 심포니 오케스트라와 플루티스트 손유빈, 뮤지컬 배우 손준호 등이 출연해 구민들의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우리 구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일자리 백만 개 플러스 알파 창출을 위한 강남구 오 개년 일자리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추진 중인데요. 직업소개소와 함께하는 취업 박람회를 열어 구직자들에게 양질의 취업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서울시 자치단체 중 최다 직업소개소를 보유하고 있는 강남구는 전국 최초로 직업소개소와 연계한 취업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십일 일 구청별관 아카데미 교육장에서 관내 스무 개 유무료 직업소개소와 함께하는 취업박람회가 열려 많은 구직자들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현장에서 구직 정보를 제공하고 현장 면접과 취업에 대한 구직 상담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구는 사후 채용 현황을 파악해 미취업자와 구인 기업을 매칭해 추가 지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강남구는 앞으로도 다양하고 폭넓은 일자리 매칭을 위해 행정력과 지원을 아끼지 않을 계획입니다. 세곡동에서는 관내 어르신의 삶에 활력을 증진하고 맞춤형 복지를 제공하기 위해 찾아가는 건강정보 프로그램을 운영 중인데요. 전문의와 함께 어르신들의 건강을 체크하며 궁금증을 해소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십일 세곡동 주민센터에서 서른 명의 어르신을 모시고 찾아가는 건강정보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난청이 오면 이게 어, 이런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전문의의 건강특강에 이어 전문의와 만나 평소 건강에 관해 궁금했던 점을 물어보는 등 궁금증을 해소했으며 의료팀은 어르신 가정을 직접 방문해 검진하는 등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살펴보고 그 질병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프로그램이에요. 가운데. 그리고 이제 달팽이관 안쪽은 이야기를 못 알아들으니까 그런 분위기도 좀 듣다가 어 예전에는 소리가 잘 들렸는데 갑자기 에 대해서는 조금 더 경각심을 갖고 어, 조기에 치료를 하시는 게 중요하시면 이 고막 안쪽에 있는 이소골.
우리 구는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삶의 활력 증진을 위해 눈높이에 맞는 촘촘한 맞춤형 복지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강남구는 의료관광 오 개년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세계 최고의 글로벌 헬스케어 도시 강남이라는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우리나라 의료관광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이천이십일 년까지 외국인 환자 이십만 명 유치를 목표로 삼고 사 대 중점 전략과 스무 개 세부 사업을 제시했습니다. 구는 의료관광 혁신에 강한 실천 의지를 내비치며 이 계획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기원은 지난달부터 태권도 공연 그레이트 태권도 투 달의 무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개막한 달의 무사는 이천십오 년 이래 인기를 끌고 있는 태권도 공연의 이 탄으로 화려한 액션 퍼포먼스를 더 극대화시키면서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케이팝 댄스 안무를 접목해 관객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관람 문의는 국기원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국립서울현충원에서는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희생을 기리기 위해 육군사관학교 군악대대와 함께하는 정기음악회를 개최합니다. 위대한 여정, 새로운 도약이라는 주제로 팔월 삼십일 현충관에서 열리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팔월부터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사업의 지원 대상이 확대됩니다. 출산 후 육십 일 이내 가정에서 산후조리를 하는 산모에게 건강관리사를 파견하고 그 비용을 기준에 따라 지원합니다. 여기에 강남구는 정부 지원금과는 별도로 본인 부담금을 최대 삼십만 원까지 추가로 지원해 출산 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팔월 여름휴가 어디로 떠나볼까 고민 중이신가요? 따로 멀리 휴가를 갈 필요 없이 강남구에는 가볼 만한 좋은 곳들이 많습니다. 바쁜 일상 속 힐링을 원하신다면 자곡동 탄허박물관이나 대모산 둘레길에서 여유를 만끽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녀가 있으시다면 영동 이교까지 이어진 메타세쿼이아 길을 걷거나 대모산 숲속 여행 프로그램을 체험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럼 팔월 둘째 주 주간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